벤케노비님 어서오세요. 어, 잠깐만. 이것도 다음 주에 끝나죠? 다음 주에 확실히 끝납니다. 피투박씨님 어서오세요. 페이님 어서오세요. 경기용 탄약. 저놈이네. 정확하게 여섯 방 맞으면 얘네 항상 죽네요. 사일런트 힐 제로는 저 근처에 있으면 지지직 소리가 나죠. 화면이 라디오가 아니죠. 라디오가 맞아요. 라디오. <laughs> 옆집에 사라님 어서오세요. 하, 저놈 또 있네? 잡았네.
안 죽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타호님 어서오세요. 계단을 가기 전에 딴 데부터 갑시다. 네, 일 회차입니다. 근데 저는 이 회차를 하더라도 뉴게임으로 할 거라서, 아, 갈 수 있는데, 예, 저 웬만하면 이 회차 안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걸 알려드릴게요. 이런 게임 할 땐 이 회차 자주 해요. 오! 나이스. 트레비스의 시선을 잘 살펴봐야 됩니다. 어딘가 시선이 앞이 아니라 뭐 옆 같은 데를 보고 있다. 그럼 뭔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문이 있거나 세이브 포인트가 있거나. 여기 한번 내려가 보자. 어, 여기 갈 수 있네?
Ah! I've always hated you! You and your devil son!
Oh, God, Helen. My dear, dear Helen.
뭐야 이거?
You really are dead. What will I do?
뭔가 여기로 가야 될 것 같네요. 여담으로 트레이스는 사일런트 힐 홈커밍에서도 등장합니다. 주인공을 트럭에 태워주는 카메오로요. 어우, 그랬군요. 뭐야 이거? 뭔가 버그가 난 것 같은데? 화면이 이상하죠?
화면 오른쪽이 까매. 이거 왜이래? Oh my god. 저 저놈은 최대한 근접 무기로 잡, 잡아야 돼. 빠세이! 나쁜 자식. 난 널 저주할 거야. 제가 저놈한테 많이 죽어, 많이 쳐맞았어요. 아, 이거 거울이네. 여기는 이면 세계가 아닌 원래 세계로 갈 수 있겠죠? 저 여기서 갈 수 있는 데를 다 가보고 더 이상 갈 수 있는 데가 없겠다 싶으면은 절로 갑시다. 일단 지하로 한번 내려가 봅시다. 시월 십칠일에 일요일에 싱글플레이 에프피에스 게임 라이브 어떠세요? 무슨 게임인데요? 지하는 갈 수 있나 한번 봅시다. 어, 지하도 갈 수 있네. 아, 뭔 소린가 했더니 바닥 밟는 소리구나. 저놈, 저놈은 생각보다 약했어. 오, 뭐야?
야, 얘 앞뒤를 모르겠는데? 잠깐만. 얘 생각보다 세다. 그리고 야, 얘 잠깐만. 아, 여기에 뭐가 있네요. 잠깐만. 좋았어. 총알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샷건 탄약. 좋았어. 쓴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이득을 봤어. 이정경님 어서오세요. 아, 여기도 못 가네. 결국은 갈 수 있는 곳이 많지 않다. 잠깐만, 메일 한번 확인해볼까? 메일을 보내셨다고? 메일이 열 개 나와있네. 윈도우 텐입니다. 아직 안 보내셨구나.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이 지금 출시.
그렇군요. 근데 아직도 윈도우즈 세븐을 쓰는 사람이 있나? 당연히 텐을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는 막혔고, 여기도 막혔고. 오케이, 좋아, 갑시다. 좋아, 이제부터 아주 계산적으로 강제 세이브가 있으니까 강제 세이브를 최대한 활용해서 계산적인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현실 세계로 뭐가 있... 잠깐만, 아, 뭐. 아이씨. 야, 설마. 아, 진짜 근데 좀 더럽다. Bring me my son. 나에게 나의 아들을 데려와라? 라는 말인 것 같은데. Bring me my son. 아, 뭔가 멋진 장면이군. 아마 변기 내리고 다른 세계로 가서 또 저놈이네요. 여섯 발만 쏘면 그냥 무조건 죽으니까. 지금 치지직거리는 걸로 봐서 이럴 줄 알았지. 여기 어디지 근데? 좋습니다. 아이고. 뭐야, 바톤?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격리된 환자에게 약을 투여. 문제없음. 오전 열한 시 사십육 분 닥터 해리스와 회진. 문제없음. 오후 세 시 No incident. 오후 세 시 미세스 D의 남편을, 남편이 문 안으로 일시적으로 그녀를 다른 방으로 이동시킴. 오후 세 시 사십육 분 미세스 B가 남편을 습격함. 그녀는 소리지르며 소란을 피웠고 세 명이 달려들어 겨워 누름. 마취약을 투여 방으로 데려간 후 닥터 해리스가 그녀를 진찰하여 에폴리네움의 투여량을 올릴 것으로 판단함. 오후 다섯 시 십이 분 미세스 B 때문에 다른 환자들이 불안해한 듯하다. 미스터 닥터 해리스가 단독 격리를 명령함. 테이블 램프, 이것도 무기겠지? 근접 무기? 수납실의 열쇠. 수납실, 뭐 창고겠죠? 뭐야 이거? 경기용 탄약 나이스! 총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니까 총알을 많이 주네요. 좋습니다. 지금 근데 제가 급하게 큰 볼일이 급해서 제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